말 안 해요.
안녕하세요, 기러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저도 말이 안 해요.
파랑맨이라는 구독자 적은 유튜, 유튜버와 한번, 아니 한번 달리기 점프맵을 해보기로 합니다.
예, 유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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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봅시다.
유후, 유후! 네, 가자! 우와!
뭐야, 시작하자마자 떨어졌네?
나도 갈 수 있다고! 우후!
아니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우후! 우다다다다, 쭈아! 또 죽었군.
역시 또 죽었군.
점프!
나는 하지만 한 번도 죽지 않았다고, 아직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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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꼭 죽고 말 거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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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이제 난 얼음 스테이지에 도달했다. 하하하. 넌 아직도 못 갔지?
나도 얼음 스테이지에 도달했다고.
안 돼! 빨리 가야 돼!
셔, 셔, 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 근데 여기가 아니네.
파랑맨이 얼음 스테이지에 도달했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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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나 더 뒤처지고 있어.
여기 여기가 제일 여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내가 내가 빨리 가는 걸 보여주겠다. 맞다, 저기 이렇게 멀리 있는데 어떻게 되겠어?
어, 뭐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다고? 우리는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나는 파란 스테이지에 왔다고. 나 같은 파란색. 아닌가? 나한테 오라고 기억이.
너는 오히려 얼음 스테이지가 더 그런 것 같은데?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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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아, 뭐야. 끝났어.
여기 있지? 야, 나한테 돈 기, 기, 가자!
어, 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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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했어요.
여기! 좀 이상하네, 기억이라고 부르니까. 길러기. 뭐다, 길러. 길러! 길러!
야, 자, 이건 뭐지?
길러, 뭐야!
녹색, 녹색깔. 이거를 하면서
나 같은 파란색이 아니구나.
녹색깔. 아, 녹색깔 쉽네, 녹색깔.
와!
쉽네, 쉽네. 아, 쉬워요, 정말.
난 죽었다고.
아, 정말 쉬워요. 녹색깔.
색깔. 그렇게 하면 나 놀리는 것 같다고.
아, 이제 초록색.
하차.
아하하하.
우와. 여기. 점프! 후다다다다다 점프! 후다다다다다다 점프!
아, 이거 사다리 타는 거.
점프! 우와! 살았다. 점프!
난 정말 날렵하죠.
점프! 날락한 거 맞아? 우와! 네.
왜냐면 벌써 초록색 다가가고 있으니까. 이제 핑크색.
점프. 핑크색까지 가버렸다니. 인도 못해. 내가 꼭 널 잡아먹어!
이건 빠르게 가는 거.
왔다. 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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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구석에 빠지면 죽는다고. 후차.
제가 먼저 도착할 것 같네요.
후차. 후차. 어차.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이제 살색이다.
할 때까지 벌써 가보인 거자고.
뭐야, 그거 같아.
살짝 좀 이상한데? 동그라미가 너무 많으니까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건 같은데. 그쵸. 그쵸.
자, 또 가봅시다.
와!
오!
어, 찾아줘!
뭐야, 파랑님도 벌써 핑크색 왔는데?
어, 저.
잠깐만, 하지만 난 노란색이지.
하얀색으로 간다! 근데 노란색까지 가버렸어.
안 돼! 아, 잠깐만!
죽었군.
죽어버렸다.
난 사이뜨기하고 점프!
안 돼! 빨리 가야 돼!
아야. 그쵸, 그쵸, 그쵸.
헛둘, 헛둘, 헛둘.
과학 강사 같아. 과학, 학교.
오, 좋았어.
우후!
오, 좋았어, 좋았어.
그쵸. 우후!
노란색 클리어 할 것 같은데?
후! 안 돼!
노란색 클리어.
너도 노란색이잖아. 아니구나. 너도 머리 노란색이고, 안 돼!
아, 안 돼! 오.
잠깐만.
어, 노란색이 좀 어렵네.
아! 노란색 좀 어려운데?
둘이 똑같은 말 하고 있어.
오. <laughs> 웃지 말라고! 이건 진짜 따위야! 그쵸? 그쵸?
먼저 이기는 사람이,
그쵸? 어머, 급한 나머지 죽어버렸네. 그쵸? 노란색 끝이하고.
먼저 우승한 사람이 영상, 영상, 영상 올리기야.
안 돼요!
늦게 한 사람이 영상 못 올려.
안 돼.
와, 나 성공.
그러면 나도 성공해주지. 그, 그래가지고 비긴 충분히 해, 해주지. 점프!
와, 영상은 제가 올립니다, 일단.
점프! 점프!
영상은 제가 올린다.
개맞아.
한 판 더 하자. 또 뭘, 뭘 걸고 대결할까?
몰라. 아무튼 내 돈은 뺏기기 싫다고. 내가 돈이 왜, 왜 있어? 어, 있구나.
돈 없잖아.
어, 맞아. 나 통, 통, 돈이 없는데 왜 니한테.
구독자도, 구독자도 없는 게,
<laughs> 있거든? 해병 있거든?
음, 세 명. <laughs> 네, 파랑배님은 난 사람들 중에서 기억하기 어려운 그런 아주 인기가 없는 유튜버인데요.
아니, 말지 마. 누나 채널에 내가 나온다고. 아니, 누나, 자꾸 왜 누나라고 해? 여기 채널에 내가 나온다고.
후후.
저,
어, 삼 세판 하고 우승 더 많이 한 사람이 가져가는 건 어때?
점프! 우다다다다다다 점프! 우다다다다다다다 점프!
승리.
승, 승리?
승리가 영상 올리기. 삼 세판 해가지고 가장 많이 우승한 사람이 영상을 올리는 거야. 안 그런 사람은 영상 안 올려.
나!
그럼 구독자들을 싫어하겠지?
그래, 맞아. 저, 내 생각해보니까 안 돼. 아야. 아프다고! 뼈쳐! 뼈쳐! 내가 편이! 십 분. 다들 조금 쏘았어. 여기. 우리 같이 가는 거 아니야?
자,
여기 조금만 기다리라고. 내가 가둘 테니까.
아니다.
점프.
바꿔보자.
뭐?
영상을 안 올리는 게 아니라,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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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영상을 안 올리는 게 아니라,
그럼 넘어가니까.
어, 어떻게 올리지?
아무튼 둘 다 틀어보면,
아! 영상 더 빨리 올리기. 진 사람 영상 더 빨리 올리기. 그럼 귀찮아지겠지?
어, 뭐야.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거꾸로, 거꾸로.
뒤처지는 거.
반대로, 반대로.
그쵸, 그쵸, 그쵸. 그래도 난 일 등을 하고 싶다고. 뭐야. 이 친구가.
진 사람이 영상을 먼저 올려가지고 엄청 귀찮겠지?
내 일 등은! 난 일 등 할 거야.
보나마나 내가 이길 거라고. 이번에 내가 이기면은,
네, 정말, 으악!
근데 이, 하인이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예, 맞아요. 아니, 뒤처지고 있잖아.
하랑맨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뒤처지고 있잖아.
어, 잠깐만.
안 돼.
어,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까지 근접해 있다고?
어, 맞아.
안 돼.
<laughs> 저 봐요, 뒤에 있죠?
지면 안 돼. 잠깐만. 나 영상 먼저 올리기 싫다고.
슈,
귀찮아.
뭔데? 차, 차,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차, 구아! 좋았다. 이거, 이거.
와, 내가 승리!
뭐야, 뭐야.
아하하하하하.
이제, <laughs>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어, 어떻게 맞아.
네가 먼저 영상 올려야지.
안 돼! 기타는데.
썸네일도 만들고. <laughs>
썸네일 언제 그대 만들어?
아, 아,
너 기억이 너 언제 그대 만드냐고. 내가 도와줘야지. 썸네일 만드는데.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니까 칠 분 다 됐어.
기억이. 아니야! 뭐라고?
칠 분 다 했어. 아니야, 그냥 재미로 한 판 해볼까?
난 팔 분이라고. 난 팔 분이야, 팔 분. 야, 공주가 또 한 분이야.
응, 재미로 사, 사, 세 번째 판 한, 한 번 더 해보고.
아니야, 너무 늦었어. 나 한 판 해.
어차피 네가 지겠지만은.
어, 맞아.
이미 네가 졌지만은 그래도 한 재미로 해볼까?
야, 맞아. 여기야!
한 판만 더 하자, 그래.
우후! 잠깐만. 잠시만 배. 아니야, 이건 이상하게 나왔어. 우후!
와, 한 판만 더 시작.
한 판만 더 하면 돼. 점프! 점프! 더더더더더더더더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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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금 파괴하고 있단 말이야.
점프, 점프. 아, 잠깐만. 뭐야, 왜, 왜 벌써 나 뒤로 왔어?
점프!
잠깐만.
잠깐만, 점프! 후다다! 안 돼.
아하하하하.
첫 번째도, 첫 번째도
한 판이라도 이겨야지.
왜 만들어?
그래도 자존심은 생기는데.
더더더더더더더더 그래도 난 갈! 고!
자동집. 자동집은 원래 있었다고! 그러니까, 나 포기하게 만, 만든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이보단 빨리 가지 못하겠네? 야, 이 오이, 오이 맞지?
이 점프맵이 오이처럼 생겼어.
점! 오이처럼 생겼어? 점프맵이? 그럴 리가. 그쵸, 그쵸, 그쵸.
오이, 오이 점프맵이야, 오이 점프맵.
<laughs> 오이 점프맵이 뭐야?
이건 뭐야, 자두, 아닌가?
그쵸.
무슨 점프맵이지, 이건?
난 올리야, 너는.
소세지 점프맵, 소세지 점프맵, 소세지.
다음에 좀 어려워. 나 지구의 너는.
소세지다. 아, 이거, 이거 피해서, 피해서, 아, 피해서, 피해서, 피해서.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데?
아, 그럼 파랑맨님을 위해가, 위해서 제가 천천히 할게요.
안 돼! 그러면 공평하지 않다네.
파랑맨은 유리하잖아.
뭐야?
유, 유리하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었어?
그러고 있어. 어, 네가 이게, 네가 이거 왜 이래?
천천히 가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아우!
아, 죽었네요. 아, 어쩔 수 없군요. 제가 우승해야겠네요.
안 돼! 아니, 쟤. 왜 쟤하고 하는지도 모르겠어. 어차피 뭐, 내가 우승 못하니까 쟤하고 하는 것 같아. 셔! 어. 멋지게 탁! 찌! 아. 어디가? 안 돼! 끝까지는 가야지!
아, 안 돼! 아, 마지막 순간에 죽어버렸어.
실패한다고 해도, 실패한다고 해도, 끝까지는 가야지! 뭐야, 여기에도 막 죽고 있잖아! 여기가 좀 어렵군. 어렵다고 생각하나봐. 이 점프하는 게 왜 이렇게 또.
이번엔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자.
깜짝, 이거, 이거 목탁하면 재미하는 어!
아, 지겨워. 이제 지, 기다, 기다려주는 것도 지겹네.
나는 곧 가고 있다고.
파랑맨, 파랑맨은 지금 어디 있어요?
어, 거의 다 왔긴 했는데 여기가 좀 어렵네요. 점프! 천천히 하는 게 더 약이 될지도 모른다고.
승리.
하쳐, 후쳐, 짱!
아직도, 아직도 소세지색 있어요? 소세지색, 소세지색. 잠깐만.
으아! 아니,
관전 못하나, 관전? 관전하고 싶은데, 관전.
완전, 완전 못해.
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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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어.
그러면 그냥 내 시간을 그냥 봐.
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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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어. 아, 도착하기라도 해봐요.
저, 도착하고 싶어요. 어, 점프, 점프, 점프. 어, 어, 무서워.
기다리고 있을게.
점프. 이야, 이거지. 우후! 아, 드디어 도대지 맵을 탈출했다.
어, 뭐야, 갑자기.
뭐야, 파란, 뭐야.
아, 색깔 변경.
어, 그러면, 그러면 이건 뭐야?
색깔 변경.
그러면 이건 뭔데?
노란색이지, 뭐긴 뭐야.
왜 파란색이거든? 나 왜 갈색인데? 나 왜 갈색이야?
어, 나 왜 파란색인데?
뭐야? 색깔이 바뀌었어. 어, 뭐야? 누가 지나간 것 같은데? 어, 뭐야? X?
바뀌었다. 그치. 그치. 나 갈색이 됐어요. 어, 뭐야. 기억 있지? 다 갈색이 됐어요. 갈색. 갈색이 됐어요. 모단 왜 파란색이 아니? 어, 이거 뭐야, 대체 어떻게? 무슨 난 갈색이 됐다고 안 돼!
도도도도도 도도도.
나 갈색이, 어, 파, 파란색이 돌았다.
아, 이번 여기까지만 합시다.
아니에요. 난 이, 이 맵을 탈출할 거야.
왜요?
아, 탈출 못하네.
여러분 안녕.
안 돼!
갑자기 끝니. 파랑맨 먼, 파랑이님 먼저 영상 올려야 돼요.
안 돼.
안녕. 그럼 안녕.
안녕, 안녕.